오, 미사일 한 방 있네 여기 또. 와, 찍고 있어요. 엄청 크네. 어, 진짜 커. 이야. 동영상인데요? <laughs> 오늘 어디 관광지는 가도
응.
절대 십 분 이상 있는 게 없네요.
그럼 운동도 갔다가 얼른 가야지.
아버지는 안 찍어요? 세나 켰어요? 연결해요? 오케이.
어, 가자.
어우, 달리니까 시원하다.
어, 여기 저 블랙박스를 킬라 하니까 안 켜지냐, 잘.
블랙박스?
응, 아, 저, 저기, 나 액션캠 말이야.
어, 키고 가요.
여기서 잠깐 쉬어봐.
네. 여기, 여기.
응. 됐어.
됐어요? 가요, 그냥?
응, 기다려. 어, 기다려.
아, 기다리라고.
응? 배터리가 다 되진 않았을 건데.
어, 그럼 나도 하는 집에 내 거 배터리 한번 갈까?
음, 나는 됐다.
어, 됐어요?
어.
나 배터리만 갈고 갈게요.
그래, 그래. 빨간불 들어왔어. 얼른 가야 돼. 뒤에 차 안 온단 말이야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가자.
갑시다.
응. 비 온다.
어, 왜, 나 세나가 핸드폰이 연결이 안 됐네? 어, 핸드폰이 연결이 안 됐어.
<laughs>
큰일 났네. 세, 아빠한테 전화해! 어? 블루투스 켜져 있는데? 뭐지? 어, 또 전화 왔네? 뭔 일 있나? 이렇게 전화를 계속 할 리가 없는데? 어, 눌렸다. 아버지?
응.
왜 전화도 들리고 아버지 목소리도 들리지?
예.
나 이거 지금 전화도 돼요.
어디 똥?
여보세요?
똥똥똥 어디 똥?
그 아빠도 다 들려.
아, 진짜?
어, 이게 희한하게 연결이 됐네?
<laughs> 어디야?
아이, 나 여러 번 전화 와서 놀랬잖아.
한 번밖에 안 했는데?
아니야, 두 번이나 왔어, 전화.
한 번 했는데 아무 말도 안 하길래 두 번 했어.
그러니까.
응.
나 지금 평화공원 좀 못 왔어.
어. 그래, 알았어.
어,
음. 소율아, 소율이가 노래 불러 그래서 불렀는데 할아버지한테도 다 들린대. <laughs>
끊어.
아.
어,
지금 이 거리가 딱 삼백 킬로미터 될걸?
삼백 좀 안 돼요.
어.
한 이백오십 정도? 그러니까 딱 일 박 이 일 코스로 간다 하면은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, 그러니까 하루 삼백 킬로미터 정도.
응.
아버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나는 한 오백 정도.
오백? 와, 오백 빡셔.
옛날에 난 미쳐서 돌아다녔다. 하루에 천이백 킬로미터 탈 때도 있었어.
<laughs> 그건 좀 심했다. 천이백은 좀 심하지 않았습니까, 아버지?
새벽에 나가서 밤 열 시에 반에 들어.
어디까지 갔다 온 거예요, 그날은?
우리나라 한 바퀴 도는 거야.
하루 만에?
어.
<laughs> 비도 안 오고 좋네요.
야, 신호 잘 떨어진다. A,
내일 뭐요?
A 있잖아.
아, 레이. 랄랄라 랄랄라. 어? 강화도?